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Jeonbuk과 Busan의 경기입니다. Busan의 좋은 기회, 프리킥 띄워주고 방승환 머리! 아, 이것을 최은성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방승환 선수의 헤딩슛, 최은성 골키퍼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Jeonbuk의 공격, 이동국이 한복판에서 앞쪽으로 밀어주고, 자, 여기서 넘어졌는데요. 아, 페널티 에리어 안쪽에서 에델 선수의 반칙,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레오나르도 선수가 공을 잡으려고 할 때 에델 선수의 반칙, 이범영 골키퍼가 이동국 선수를 상대합니다. 아주 좋은 득점 기회, 이동국, 아, 강하게 찼습니다. 아주 담대하게 찼습니다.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고 있고, 에, 물론 득점 확률이 높습니다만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기라든지, 아, 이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동국 선수 득점 기록하면서 일 대 영으로 Jeonbuk이 앞서 나갑니다. 자, 왼쪽에서 레오나르도가 공 잡고 치고, 치고 들어갑니다. 레오나르도 그대로 슛한 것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드로겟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레오나르도 선수 툭툭 치고 들어와서 슈팅한 것 나갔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또 공을 따내는 Jeonbuk인데요. Jeonbuk의 공격입니다. 앞쪽으로 밀어주고 드로겟이 달려갑니다. 드로겟, 자, 빠르게 달려가서 페널티 안쪽까지 들어갔고 반대쪽에 이동국 기다리고 있는데 에닝요에게 왔습니다. 에닝요 슛한 것 아쉽습니다. 자, 그러나 이동국이 공을 또 살려냅니다. 이동국, 이동국 안쪽으로 찬 것 골키퍼 정면으로 가고 맙니다. 에닝요 선수에게 상당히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만은 수비 못 맞고 나갔습니다. 자, 왼쪽 연결 가운데로 주고요. 아, 여기서 Busan 모처럼 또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만은 방승환 선수가 슈팅으로 연결을 시켜나가지 못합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Jeonbuk의 공격이 또 계속해서 펼쳐집니다. 오른쪽에서 에닝요, 자, 한 명 제끼고 들어왔습니다. 반대쪽 슛한 것, 아, 여기서 이동국 선수가 발을 댔는데 안익수 감독, 아, Busan의 안익수 감독은 상당히 화가 났습니다. Jeonbuk의 공격이 또 계속해서 펼쳐집니다. 드로겟 왼쪽으로 펼쳐주고 레오나르도 잡았습니다. 레오나르도 여기서 슛한 것 들어갔습니다. 어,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선수 수비와 일 대일 상황에서 툭 쳐놓고 정말 좋은 기회 만들어서 에, 자신의 기량을 놓고 볼 때는 아, 놓치기 참 어려운 좋은 기회 제대로 살려냈습니다. 레오나르도 선수의 득점 이 대 영으로 Jeonbuk이 앞서 나갑니다. 또 기회는 왔습니다. 김상식 뛰어올렸습니다. 헤딩으로 떨궈주고 에닝요 왼발 슛 빗나갑니다. 에닝요 선수 또 한 번의 득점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그러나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Jeonbuk, 또 기회가 왔습니다. 낮게 깔린 공, 아, 여기서 아, 윌킨슨 선수가 지금 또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아주 특이한 동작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이동국 선수에게 연결됩니다. 이동국 선수 옵사이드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동국 선수 옵사이드가 아니었고 득점을 또 한 번 기록합니다. 삼 대 영 Jeonbuk이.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에닝요 선수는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다고 느끼고 나오고 있었고 이동국 선수는 옵사이드가 아니었습니다. 차분하게 받아서 골키퍼 일 대일 상황 득점으로 연결.
옆차기로 멋진 골 세레모니까지 개인 통산 백삼십칠 호 골을 기록한 이동국 선수입니다. 자, Busan의 공격. 자, 오른쪽에서 살려내고 반대쪽 헤딩슛! 골키퍼 선방! 다시 흘러나오는 것! 최은성 또 한 번의 선방! 계속되는 선방 최은성 골키퍼입니다. 아, 한 골도 주지 않는군요. 최은성 선수 대단합니다. 안익수 감독 단단히 화가 나 있습니다. 이성훈이 패스 주고, 자, 방승환 돌면서 슛한 것! 옆그물 맞습니다. 좋은 기회를 몇 차례 맞았습니다만 방승환 선수 오늘 득점 기록하지 못합니다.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김동찬. 자, 치고 들어가면서 가운데로 주고, 자, 레오나르도 또 한 번의 좋은 기회. 아, 앞서 득점했던 찬스와 거의 같은 찬스였는데 득점을 기록하지 못합니다. 자, 경기는 삼 대 영으로 마무리되면서 Jeonbuk은 일 위 서울에 승점 오 점 차로 추격해 들어갑니다.